어떻게 꾸며야 될지 모르는 훈남 훈녀시라고요?
아직 한 번도 연애를 못 해본 연못남 연못녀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한 이 시대 최고의 훈생 지침서 얼짱티비 투!
와. <laughs>
얼짱티비를 안 보고 다음날 학교를 가면 대화가 안 된대요.
맞아, 요새
맞대.
요새 뽀샵이 요즘 따라하는 게 엄청 유행이래요.
맞지?
<laughs> 제가 곧 뽀샵계의 바이블이 될 것 같아요. 바이블 뜻이 뭔지 알아요?
알아. 성경책, 성경책.
그럼 제가 뽀샵계의 성경책이라는 거예요. <laughs>
어, 그만큼 중요한 존재다. 이게 함축적 의미.
아.
근데 우리 방송만큼 자랑을 많이 하는 방송이 또 없는 것 같아.
그만큼 얼짱티비 투가 실생활에 유용한 생활 정보부터 그리고 또 hot place 소개, 훈녀가 되는 방법까지 알려주니까 자랑해도 되지 않을까요?
음.
자랑해도 되지 않을까요?
엄마들이 보면 땅을 치시고 기절하실 걸 아주.
대박!
<laughs> 쓸데없는 걸렸어.
저번 주에 흔녀가 기쁨의 눈물까지 쏟고 완전
아, 맞아요.
맞아, 맞아.
감동의 도가니였잖아요. 이번 주는 어떤 훈녀일지 궁금해요.
소혜 인형이 진원 닮았다고.
어.
진호랑 준이가 어딜 다녀왔는지 알아?
외로운 사람들을 위한 hot place를 갔대요.
오.
이런 거.
네, 이번 주 얼짱 생정에는요, 정말 신기한 생정을 알려준대요.
그럼 오늘 얼짱생정에 나오는 얼짱도 잘생긴 걸로 알겠고 남자인 걸로 또 알겠고, 그럼 우리 이제 일단 그 남자분부터 만나러 가면 되는 거야?
<laughs>
어?
가요, 빨리.
따라와, 따라와.
<laughs>
네.